일하는 척 일하는 척 바쁜 척 바쁜 척. 대표님! 또 왜? 대표님 이거 보세요. 또 왜? 이 년 일하면 천육백만 원, 삼 년 일하면 삼천만 원 준대요. 에이, 말도 안 돼. 그런 게 어딨어.
아, 진짜라니까요.
이 사람아.
아, 아 제가 왜 거짓말. 아, 이거 좀 보세요 제발. 다 나와 있잖아요 이거.
으따, 말도 안 돼.
아, 제가 바쁜데 왜 장난치겠어요. 보세요.
헐, 진짜네?
맞죠?
누가 주는 건디? 고용노동부야. 어떻게 신청하는 건디? 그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죠. <laughs> 올, 스무스한 오프닝 칭찬해. 디고디.
디자이너의 고민을 들어주는 디자이너 디고디원찬.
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<laughs> 디자이너의 고민을 들어준 디자이너 디고디 원찬. 자, 오프닝 잘 보셨죠? 절대로 거짓말이 아닙니다. 거두절미하고 바로 말씀드리면 현재 고용노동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고요. 쉽게 말해서 청년이 이 년 혹은 삼 년 회사에 재직하기만 하면 엄청난 목돈을 준다는 겁니다. 아, 누가? 정부가. 이 청년 내일 채움 공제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힘들게 뽑은 인력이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는 장기 근속을 유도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, 청년에게는 긴 시간 동안 커리어를 가져갈 수 있게 해주고 목돈을 팍 안겨준다는 그러한 좋은 제도입니다. 이 년형과 삼 년형이 있는데요. 자, 이 년형, 이 년 근무를 해서 만기가 될 경우 천육백만 원을 시원하게 드립니다. 자, 물론 가만히 있는데 그냥 주는 건 아니고요. 청년은 매달 십이만 오천 원씩 이 년간 삼백만 원을 납입하면 되는 거고요. 나라에서는 취업지원금을 구백만 원을 지원을 해주고 기업에서 사백만 원을 공동 적립해서 총 천육백만 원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대표님들은 어, 야, 사백만 원 내가 내야 되는 거야? 라고 부담을 가질 수 있지만요, 절대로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면 이 기업에서 지원해주는 사백만 원 역시 나라에서 다 지원을 해줍니다. 쉽게 말해서 이 년 동안 청년이 삼백만 원을 납입하면 나라에서 시원하게 천삼백만 원을 얹혀서 천육백만 원을 만들어서 준다는 소리입니다. 아, 꿀이죠. 기업 입장에서 사백만 원만 지원해주느냐, 이 년 동안 그 청년이 꾸준하게 매달 십이만 오천 원씩 이 년간 삼백만 원을 납입을 하게 되면 기업에게도 만기 시까지 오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을 해줍니다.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일을 하고 오십만 원을 어떻게 보면은 받는 건데, 어, <laughs> 이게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기업 측에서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꽤나 까다롭습니다. 어, 솔직히 조금 고민해 볼 정도로 서류가 많긴 합니다. 어, 네, <laughs> 그, 그렇습니다. 하지만 이런 수고를 조금 감수하고 충분히 대표님들께서는 협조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잼라.
삼 년형 만기 시 무려 삼천만 원을 드립니다. 아, 이거 저라면 삼 년형 들어서 삼천만 원 받을 것 같습니다. 청년은 매달 십육만 오천 원씩 삼 년간 육백만 원을 납입하면 되고요. 나라에서 취업지원금을 천팔백만 원, 기업에서 육백만 원을 공동 적립합니다. 물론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라에서 육백만 원까지 전부 다 지원해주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돈 내는 게 땡전 한 푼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 년형과 달리 삼 년 만기 시에 기업에게 칠십만 원 정도가 돌아간다고 하니 수고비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. 대행을 해주는 기관에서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서류를 제출하라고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는데 어, 이분들이 거의 빚 독촉을 하듯이 전화를 해야 됩니다. 정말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전화를 해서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조금 귀찮을 수 있습니다. 솔직하게. 하지만 좋은 일이니까 아, 너그럽게 <laughs> 사랑하는 직원들을 위해서 꿈의 수고를 감수해 주시면 어, 어떨지요? 아, 또 말이 길어져. 또 빨리빨리. <laughs> 자, 그럼 가입 조건은 무엇이냐? 자, 청년은요, 만 십오 세에서 만 삼십사 세까지입니다만 군필자는 군 복무 기간을 연동해서 최고 만 삼십구 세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사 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는 정직원이어야 하고요. 학력 제한은 없으나 고등학교, 대학교를 재학 중이거나 휴학 중인 학생은 아니 됩니다. 단 졸업 예정자는 가능합니다. 자, 기업의 가입 조건은 이 년형과 삼 년형이 조금씩 다른데요. 이 년형 같은 경우는 이 년형 <laughs> 이 년형 같은 경우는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피보험인, 즉 직원이 오 인 이상인 중소기업, 중견기업이어야 하고요. 삼 년 평균 매출액이 삼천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. <laughs> 아니, 솔직히 단 벤처기업, 청년 창업기업은 피보험인, 즉 직원이 일 인에서 오 인 미만도 가능하다니까 참고해주세요. 자, 삼 년형은요, 이 년형과 마찬가지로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피보험인이 오 인 이상인 중소기업, 중견기업이어야 하고요. 삼 년 평균 매출액이 삼천억 원 미만이어야 하고요. 뿌리산업진흥과 첨단화에 관한 법률에 따르는 뿌리기업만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.
디고디.
디자이너 고민을 들어준 디자이너 디고디 히히히히 <laughs> 너무 옛날 거죠.
오늘은 디자이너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재직 중인 모든 분들을 위한 아주 꿀 컨텐츠를 가져와 봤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정부에서 좋은 사업을 진행하는 것들이 많은데요. 잘 알려지지 못해서 우리가 잘 못 받아먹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좋은 산업이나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댓글에 마구마구 남겨주시면 제가 충분히 검토를 해보고, 또 좋은 콘텐츠가 있으면 디청자분들이 혜택을 쏙쏙 받아먹을 수 있도록 콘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디고디.